경험이 많아지고 또 국제대회도 계속 가다 보니까 큰 대회 경험이 많아지고 또 저희가 또 프로탁구 리그가 또 생기지 않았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런 국제 환경과 같은 어떤 무대 환경이라든지 많은 관중들이 좀 가깝게 지켜볼 수 있는 그런 환경을 통해서 선수들이 경험을 많이 하게 되니까 실력도 같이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선수들 입장하고 있습니다. 이 안국희 씨가 지금 프로탁구연맹 총장을 맡고 있습니다만은 조금 늦은 감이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아유, 그렇죠.
네.
맞습니다. <laughs>
저도 아, 이십 년 전이 넘는 것 같은데 부천서 그때 탁구를 열심히 할 때 프로탁구가 생길 듯 생길 듯 했는데 결국은 이십 년이 넘게 걸렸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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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만 이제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네.
아, 이제 에, 정예찬 선수 대 강도현 선수의 대결이 되겠습니다. 아, 강도현 선수, 아, 광주 송정초등학교, 아, 그리고 아, 정예찬 선수는 천안의 성환초등학교 어, 선수입니다. 오른 선수의 그랜드, 뭐, 어, 강도현 선수는 세이크 올라운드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만은 성환초등학교의 에, 지금 정예찬 선수의 모습입니다.
네. 지금 뭐 강도현 선수 잠깐 소개하자면 네, 맞으죠.
네, 요건 가, 예, 강도현 선수의 말씀하시죠.
네, 강도현 선수 또 선수 출신 아버지 또 어머니 이렇게 또 권유로 일곱 살 때 탁구 입문했다라고 들었고요.
아, 네. 네네.
네, 공을 가지고 놀다가 <laughs> 네, 초등학교에 이제 입학하던 시기에 전문적으로 이제 시작을 했다라고 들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어린 선수들인데도 이제 그런 뭐 드라이브라든지 탑스핀 그런 랠리 같은 거에서 미스가 많이 없고, 그러니까 굉장히 집중도가 높은 선수인 것 같고요.
네. 네.
네, 아직까지는 어리기 때문에 볼에 힘은 없지만 그런 그 기술들의 어떤 구사는 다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선수입니다.
네. 네. 자, 아, 등을 저, 어, 저 보이는 선수가 정예찬 선수. 이 선수는 송정초등학교 강도현 선수입니다. 사실 이 드라이브가 어, 초등학생 하기에는 조금 힘이 벅찬 그런 기술이긴 합니다만은 거기다 강도현 선수는 백드라이브를 또 잘해요.
네. 어, 맞습니다. 이게 네, 모양이나 어떤 그런 기술 힘의 차이는 있겠지만 기술 다 구사하는 것 같고요.
어려운 건데. 네. 네.
또 앞에 또 같이 이제 맞서는 정예찬 선수 같은 경우도 네, 탁구 이제 치는 게 즐거워서 이제 탁구를 시작했다라고 하는데 그 마음이 너무 중요한 것 같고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성격도 활발하고 네, 장난기도 많은 친구이지만 탁구할 때는 굉장히 진지하게 임하는 모습이 보이는 선수라고 들었습니다.
네. 뭐 정예찬 선수는 탁구 가족 속의 일원이니까.
네. 네.
네.
<laughs>
에, 자, 이제 결승전 경기를 맞이하고 있는 오 학년 남자 선수들이겠습니다. 커트, 커트를 한번 해보고 있는데 요즘은 뭐 초등학교 육 학년쯤 되면은 바로 이제 중학교 그때쯤 되면은 선수의 국가대표를 꿈꾸는 그런 시대로 접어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선수들 둘 다 롤모델이 안재현 선수 그런 탁구를 또 좋아한다라고 썼고요.
네. 네.
네, 본인 아직 어리지만 굉장히 꿈을 그 미리부터 이제 키워나가기 때문에 네, 기술 같은 것도 자기들이 요즘 워낙 영상이 잘 돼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많이 보고 기술 연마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안재현 선수의 경우는 뭐 이젠 세계 톱 랭커 중에 한 명 아닙니까?
네.
뭐 세계 십 위 안에도 들었다가 요즘은 에, 조금 내려갔어요.
어, 요즘에 그래도 십사 위에서 십이 위로 좀 올라와서 와가지고요.
네. 아, 십이 위까지 올라왔군요.
네, 네.
네. 아, 안재현 선수 십육 위.
아, 십팔 위에서 십육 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네. <laughs>
아, 그래서 이제 에, 신유빈 선수와 안재현 선수를 모델로 삼고 롤 모델로 삼고 초등학교 선수 열심히 지금 에, 훈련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제 에, 첫 번째 경기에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제일 경기입니다. 잘 받고 있는데요.
네.
아, 약간 길었죠.
네, 랠리가 좋은 선수답게 진짜 볼을 천천히 리드하면서 어린 선수들답지 않게 경기하는 걸 보면 굉장히 볼을 안전하게 구사하는 것들이 보입니다.
정예찬 선수. 네. 네. 아, 드라이브 스매싱에 들어갔는데 아주 어, 강한 어, 그런 드라이브가 아, 들어가는 정예찬. 일 대, 아, 이 대 영이 됐군요. 네, 이 대 일이 됐습니다.
네.
이 대 일로 강도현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정예찬 서비스 강하게. 아, 네.
네.
그걸 어렵게 받긴 했는데, 네. 강도현 선수 그러나 길었어요. 이 대 이.
그래도 선수들이 굉장히 볼 치는데 과감해진 것 같고요.
네.
네. 그 정예찬 선수의 단점이 드라이브 탑스핀 할 때 스윙이 많이 흔들린다라고 했는데 아직까지 그런 모습이 안 보이게 굉장히 안정되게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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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도현 선수 두 번째 서비스. 아, 이게 라켓 잘못 걸렸네요. 네.
네, 힘이 들어가가지고요.
네.
아직까지 이제 볼 처음 시작이니까.
네.
네.
이 대 사가 됐습니다. 정예찬. 네트에 걸립니다. 강도현 선수 백드라이브가 네트에 걸리면서 삼 대 사. 다시 정예찬 두 번째 찬스볼.
네, 어린 선수들, 예.
네, 성공입니다. 네, 놓치지 않네요. 사 대 사. 다시 이번엔 강도현 오 학년 결승전입니다.
네, 아직까지 어린 선수들이라 그런지 서두르는 모습들이 많이 보이고요.
네, 그렇죠.
네, 서브 넣고 자기가 하려고 하는 시스템을 준비는 해갖고 왔는데 조금만 변칙이 되거나 그 약간 변형이 됐을 때 조금 서두르는 면들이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에, 드라이브 들어온 것을 백으로 밀다가 들어 벗어나고 말아서 사 대 육, 육 대 사.
네.
아, 또 들어갔죠. 지금은 스매시 상황 같은데 아주 빠르고 강했습니다.
네.
사 대 칠, 칠 대 사.
지금 정예찬 선수의 공격이 계속 오른쪽으로 계속 향하고 있기 때문에 네, 코스가 조금 읽히고 있고요.
네. 네.
네.
지금은 변형을 했더니 점수가 됐어요.
그렇습니다.
칠 대 오에서 강도현의 서비스. 칠 대 오.
백드라이브 강하게 두 번 성공하는 강도현. 자, 이래서 팔 대 오가 되는군요. 강도현 선수는 어, 중국에 가서도 어, 경기하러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아, 네.
네.
경험을 많이 쌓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또 많이 보이고 있고요.
네. 네.
네.
그런데 에, 중국에서 이렇게 밀리지 않는다. 그래서 상당히 기대를 하고 있네요.
어, 어릴 때는. 네. 맞습니다.
짧게 짧게 백드라이브
자, 공격 코스가 네.
포핸드에서 아, 네. 지금은 강하지 않은데 코스를, 공의 구질을 잘못 파악했네요.
네.
정예찬. 십 대 오 게임 포인트에서 그대로 십일 대 오로 첫 번째 게임을 승리하는 강도현 선수.
아직까지 선수들이 여유가 없기 때문에 그 코스를 변경해야 된다라고까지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움직이는 각도라든지 그 방향에 따라서 그냥 가는 힘이 가는 대로 지금 볼을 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여유를 먼저 가진 선수라면 그 공이 어디로 올지 예측이 가능한 지금 그런 경기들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이제 코치님들께서 또 조언을 해주시면서 또 생각을 많이 바꿔 나갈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게임에 이어서 이제 두 번째 게임으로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지금은 오 학년 선수들 아, 결승전 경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이렇게 경기하면서 많이 배울 것 같아요. 이제 뭐 경기 풀어나가는 것도 그렇지만 그 강약 조절, 탁구는 굉장히 강약 조절도 많이 필요한 운동이고 그 심리 조절이 되게 많이 필요한 운동이거든요.
네. 네. 네.
네, 상대방이 바로 눈앞에 보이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어떻게 내 심리를 조절해서 경기를 풀어나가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선수들이 이렇게 경험하면서 많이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두 번째 게임에 들어갑니다. 오전 삼 선승제입니다. 이번에는 정예찬 선수의 서비스부터 시작되고 있습니다. 떴는데, 아, 네, 길었군요.
네.
이게 이런 경우는 왜 생겨요?
어,
코스를 잘못, 아, 저, 구질을 잘못 파악한 건 맞는데.
네, 지금 리시브 같은 경우가 첫 시작했잖아요.
네, 네,
그럼 서비스가 굉장히 좋게 이제 길게도 갔는데 선수들이 아직 어리다 보니까 거리 조절이 지금 너무 붙어 있거나 볼을 보는 그 선구안 같은 것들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리시브에서 범실이 좀 많이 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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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범실, 정예찬 선수. 자, 그래서 이제 이 대 일로 강도현 선수가 앞서가기 시작했습니다. 백핸드에서, 아, 좋, 좋았네요.
네, 여유 있게 잘 받아 넘기고 있고요.
네, 다시 백드라이브로 잘 넘겨서 성공하는 강도현 선수.
네, 네,
백드라이브 득점이 좋다고 그러더니 역시 아, 이번엔 또 서비스 범실을 범하고 마는 정예찬.
네.
일 대 사에서 이 대 사가 됐습니다.
네, 꾸준히 서비스 득점을 가지고 오는 정예찬 선수인데요.
네,
네, 서비스 이후에 랠리에 조금 더 집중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드라이브 직선 정예찬 잘 받고 있는데요.
네, 코스가 지금
네, 길었어요. 아, 약간 길어서 정예찬 벗어났습니다.
네.
오 대 이가 됐습니다. 앞서기는 강도현.
아, 좋습니다.
아, 강하게 회전을 많이 걸었는데 그걸 또 어, 바로 반격을 성공하는 송정의 강도현 선수.
되게 과감하고요. 네.
이 대 육에서 이번엔 정예찬.
네. 어, <laughs>
이게 사실은 바로 앞에서 정예찬이 들어왔다고 생각했죠.
그렇죠. 지금 어린 선수들이라서 별 차이가 어디서 나타나냐면 볼을 길게 내가 원하는 코스에 떨어뜨릴 수 있는지, 그리고 저기 볼을 여유 있게 받아낼 수 있는 그런 박자, 그다음에 지금 강도현 선수 같은 경우는 볼이 테이블 끝에 거의 떨어지도록 볼을 보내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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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면들이 계속 득점을 갖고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팔 대 이가 됐습니다. 강도현. 다 봤는데요. 아, 백드라이브 백핸드로 지금 받다가 네트에 걸리는 강도현 선수.
네.
자, 팔 대 삼. 앞서기는 강도현. 광주 송정초등학교. 찬스볼 성공하는 정예찬.
네.
정예찬 성공. 자, 이래서 사 대 팔. 주지인의 정예찬 서비스. 드라이브 성공했나요? 네.
네.
약간 공을 뜨면은 요즘은 초등학생도 뭐 과감히 공격들을 해요.
네, 놓치지도 않고요.
네.
네.
사 대 구. 맞드라이브 성공하는 강도현 선수.
음.
자, 사 대 십.
코스가 너무 예측 가능한 쪽으로 지금 많이 가기 때문에 네, 강도현 선수가 지키기에 편한 코스로 많이 오고 있습니다.
네. 네. 십일 대 오에 이어서 두 번째 게임은 십일 대 사로 역시 강도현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그래서 세트 스코어, 게임 스코어는 이제 이 대 영이 됐습니다. 쉽게 몰아붙이고 있는 강도현 선수네요.
네. 아, 어린 선수들을 지도하시는 선생님들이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그럼요. <laughs> 네.
네. 게임 수부터 해서 저런 그런 디테일한 움직임, 그다음에 이제 그런 전략들을 하나하나 다 또 기억하고 있다가 가르쳐줘야 되고, 그걸 받아들이는 선수가 그걸 받아들일 만한 역량이 아직까지 갖춰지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지속적으로 반복해서 말해줄 수밖에 없는 환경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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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선생님들께서 굉장히 힘드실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사실 이 프로만 하더라도 이제 선수들이 다 하고 이 담당 지도하는 선생님들의 경우는 그 조금의 그 약점만 살짝 살짝 건드려주면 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초등학교는 다 가르쳐 줘야죠.
네. 네.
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심리적인 조절부터 해서 그다음에 들어가서 어떻게 해야 돼, 표정 관리 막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선생님들의 손길이 안 가지, <laughs> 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드실 것 같은 생각이 오늘 딱 화면을 보면서 <laughs> 느껴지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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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강도현 선수의 경우는 이동현 씨가 지도를 하고 있고, 아, 정예찬 선수의 경우는 이재홍 코치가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마지막 아, 게임에 몰려있는 정예찬 선수입니다. 일 대일 동점. 정, 강, 아, 정예찬 백핸드에 이어서 아, 포핸드 전환 또 떴습니다.
네. 점점 스코어가 벌어지고 이제 앞전에 두 번째 두 게임을 내줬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점점 서두르게 되고 있고요.
저걸 다 봤네요.
네.
아, 이번엔 범실하는 강도현 선수. 이 대 이.
지금 정예찬 선수가 코스를 조금 더 이제 백 쪽으로 많이 몰 필요가 있어요.
네.
공격하는 강한 공격이 다 오른쪽으로 가다 보니까 예측을 하게 되거든요.
네. 기다리고 있죠.
네.
네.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자, 삼 대 이 앞서는 강도현. 강하게 포핸드가 네트에 걸렸습니다. 삼 대 삼 동점. 길게 백핸드, 아, 반격하네요.
네.
성공하는 강도현. 거기서 그걸 반격을 하네요.
그렇죠. 어린 선수들이지만 강약이라든지 볼의 어떤 기술 구사 다 하는데 아직까지는 좀 힘이 약하다 보니까 네, 그래서 이제 점점 크면서 근력 운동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많이 하면서 보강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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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른 강도현 선수 득점. 자, 오 대 삼 앞서고 있는 강도현 선수. 강도현의 서비스. 마지막, 아, 게임에 몰려있는데 여기서 작전 시간을 요청하는, 아, 정예찬 선수입니다.
네.
이재용 코치가 지도하고 있습니다. 숨을 헐떡거리긴 하는데,
네. 풀리지 않는 답답함이 이제 보이는 얼굴이고요.
네, 그렇죠. 반면 여기는 강도현 선수, 이동현 코치.
이젠 초등학생들도 해외로 전지훈련도 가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그 어린 시절부터 저희가 이제 예전에 초등연맹에서 <coughs> 또 장학금을 또 해서 중국이라든지 그 일본의 선진 문화 이제 그런 그 경험을 많이 하게끔 시키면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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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학생들도 좀 그 문물을 넓힐 수 있게 많이 경험을 쌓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특히 이제 에, 국내 선수들끼리 하면은 이제 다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외국에 나가서 외국 선수와 이제 계속 국제 경기를 하다 보면은 상대방이 강한 볼을 어떻게 처리하나 이런 것을 배울 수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런 것도 있고.
우리는 상대가 강하게 들어오면 그냥 주춤해서 그냥 밀리는데 밀리면 안 되는 그런 상황까지 와 있습니다.
네. 또 이제 그런 해외도 가면 어 나도 이런 대회에 이렇게 또 뛰어본다.
네.
이제 네, 공식화된 경기는 아니지만 그런 느낌이라든지 어떤 더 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또 동기를 가질 수 있게 도와주시 주기 때문에요.
그렇죠. 네. 네.
그런 경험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자, 육 대 삼이 됐습니다. 육 대 삼에서 강도현 앞서가고 있습니다. 포핸드. 아, 네. 이번엔 성공입니다.
네, 오랜만에 미들 라인으로 공격을 좀 해봤고요.
그렇죠. 네.
네,
조금만 그냥 구십 센티미터 차인데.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사 대 육.
미들 라인에 공격하느냐, 포핸드 쪽, 그렇죠.
백핸드 두 개, 세 개 성공입니다. 아, 네. 정예찬 살아납니다. 자, 오 대 육까지 추격하고 있는 송여, 어, 정예찬. 정예찬 서비스. 아, 네.
네, 서비스도 떴고요.
맘 먹고 노리고 있었네요.
네.
칠 대 오. 앞서가고 있는 강도현. 송정초등학교. 아, 그리고 정예찬은, 아, 성환초등학교 천안입니다. 떴는데, 아, 벗어나는군요.
네, 저 회전 서비스에 몇 번씩 지금 당하는 것 같고요.
네. 팔 대 오. 포핸드 전환 벗어나고 마는 강도현. 팔 대 육 두 점 차. 서비스 교체. 이번엔 정예찬. 레프트. 백드라이브. 야, 네. 다시 벗어났습니다.
네. 그 하나를 받아주 주는 그 이제 그런 볼들이 저렇게 다, 다시 이제 저 득점으로 연결되고요.
네. 네. 네.
그것들을 지금 조금 이번 게임에서는 미들 라인을 좀 많이 공격 그 하고 있거든요.
아, 네. 이 강도현 선수의 경우도 지금은 마지막에 벗어나긴 했습니다만은 상대가 강하게 들어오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맞드라이브로 아주 정확히 보내고 있는데요.
네.
힘이 실려 있어요.
네.
정예찬 서비스.
다시 아 랠리가 되는데요. 다시 받고 있습니다.
네, 끝까지 받아내려고 하고 있고요.
네, 정예찬 잘 받았고, 아 이번에는 이게 이제 공격과 수비가 지금 하-, 보여줬는데 공격이 납니까?
네.
수-, 수비하는 쪽이 낫습니까?
아, 당연히 이제 공격하는 쪽이 이거죠.
그렇죠.
네.
네, 수비하는 쪽은 어느 쪽으로 공이 올지 모르니까.
그렇죠.
네, 십 대 칠, 네, 게임 포인트가 됐습니다. 매치 포인트가 됐습니다. 십 대 칠 나갔습니다. 십일 대 칠, 에, 경기 끝났습니다. 아, 그래서, 어, 광주 송정초등학교의 강도현 선수가, 아, 게임스코어 삼 대 영으로, 어, 정예찬 선수를 물리치고 오 학년 남자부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기량차가 약간 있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십오 대 오, 십오 대 사, 십일 대 칠, 아, 십일 대 오, 십일 대 사, 십일 대 칠이었습니다. 남자부 오 학년 결승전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승을 거둔 강도현 선수를 잠시 후에 만나보기로 하겠습니다. 지금 정예찬 선수의 모습인데요. 이게 지금 라켓만 갖다 댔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공이 뜰 수밖에 없죠. 상대가 한 것은 회전을 많이 걸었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상대의 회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볼을 컨트롤하는 그 능력이 그렇죠.
그 기술,
그런 것도 이제 배워가야 되고요.
네,
저런 기술들이 이제 뭐 볼이 볼을 치는 기술들은 다 알고 있을 거예요.
네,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그 공간 구성이라든지 그 볼을 이게 건드릴 컨- 컨트롤할 수 있는 힘 조절 이런 것들을 연습을 많이 해야 되거든요.
네, 네. 그렇죠. 이렇게. 그러니까 삼 구의 결정을 지려고 먹-, 마음먹었던, 에, 성환초등학교의 에, 정예찬 선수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이, 이번 대회에서 유승민 아이오씨 위원배 전국 챔피언 탁구대회 남자 오 학년부 우승을 거둔 강도현 선수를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요즘 그 초등학생들 탁구 이렇게 선수를 보면은, 아, 아버지 엄마 중에 누구 하나가 탁구 선수 출신들이 많이 있어요.
네.
네.
그 운동할 때 많이 힘들었지만 이제 지나고 나니 그만큼 좋은 운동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녀들을 많이 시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안 총장은 어떻습니까?
저도 저희 아이, 네.
이 세. 네. <laughs> 그렇죠.
<laughs>